사랑하는 겨자씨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고 듣고 나눌 말씀은 룻기 1장 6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개역개정판 성경 구약편 401페이지 즈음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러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룻의 신앙 고백에 나타난 두 가지 특징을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룻은 동서 오르바가 떠난 이후에 더욱 빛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룻은 오르바를 떠나는 것을 보고 따라가고픈 유혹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오르바는 자기 어머니의 집으로 갑니다. 룻도 친정어머니와 식구들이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나오미와 동행하여 베들레헴 땅으로 간다는 것은 사실 룻에게는 친정 식구들과의 영원한 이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오르바 없이 오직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서 있는 룻의 모습은 애처롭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멀어져가는 동서 오르바의 뒷모습을 보는 룻의 입에서 시어머니 나오미를 향한 최선의 사랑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한 충정의 고백이 거듭 다짐되어 나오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넘는 사랑의 노래가 석별의 순간에 룻에게서 흘러나왔습니다. 인간적인 아쉬움이 북받치는 서러운 순간에 이방 여인에 불과한 룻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헌신의 찬송이 우러나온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사사시대에 이방 여인에 불과한 룻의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절절한 사랑과 충성의 노래가 고백되었습니다. 룻의 이 고백은 하늘 보좌에까지 울려 퍼지는 믿음의 찬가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헌신의 절정을 보여주기에 한치의 모자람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의 신앙 고백은 전례가 없는 최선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브라함과 모세를 포함하여도 룻의 신앙 고백보다 더 간절한 투신의 고백은 없습니다. 특히 사사시대에 이런 신앙 고백이 이방인 여자에게서 나왔다는 것은 그저 경탄한 일입니다. 이런 신앙 고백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언약 백성들에게서 듣기를 원하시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거하실 때 동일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신뢰해야 할 유대인들에게서는 믿음의 고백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 중에서 오히려 유대인의 고백이 있어 되어야 할 그 믿음이 드러났습니다. 백부장과 수로보니게 여인의 고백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과 능력을 전적으로 믿고 자신의 문제를 오직 주님께 맡겼습니다. 이에 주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놀라워하시면서 유대인들 앞에서 말하시기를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다고 칭찬하셨습니다. 만약 주님께서 룻의 신앙 고백을 직접 들으셨다면 백부장과 수로보니게 여인이 하신 것처럼, 여인에게 하신 것처럼 기뻐하시며 크게 칭찬하셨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룻은 모압 여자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 룻은 아무 가치도 없고 한 마리 개만도 못한 더럽고 불행한 이방 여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녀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불신과 불순종으로 일관하던 사사시대 한복판에서 선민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개만도 못한 존재라고 취급받던 이방 여인 룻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따라 살겠다고 고백하는 믿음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죽음을 넘어서는 투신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큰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작은 은혜가 아닙니다. 물론 저와 여러분들은 자신의 분명한 의지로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르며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배후에는 죄로 얼룩져 어두워진 우리 마음속을 밝게 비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 돌이키기를 촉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있었음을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수많은 불신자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빠 또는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살 수 있는 자는 오직 성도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성도는 불신자가 도무지 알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신령한 차원에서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신령한 차원의 삶이 무엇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 이방 여인 룻이 했던 투신의 고백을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헌신하며 그의 법을 기뻐하며 순종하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하나님을 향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근본적이고도 고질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늘아버지요 우리의 구속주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도무지 저 룻과 같은 투신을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방인 며느리 룻의 이 기가 막힌 신앙 고백을 듣고 있는 시어머니 나오미의 모습을 보십시오. 나오미는 며느리 룻으로부터 말로 다 할 수 없는 놀라운 신앙 고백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당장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찬송하거나 룻을 크게 칭찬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나오미가 자신이 처한 상황을 잘 파악하지 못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며느리 룻을 통해 최고로 복된 말씀을 들려주시는데도 나오미는 자기 연민과 고통에만 사로잡혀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최고의 복과 은혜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혹시 자신을 나오미, 즉 기쁨이라 부르지 말고 마라, 즉 괴로움이라 부르라고 말한 저 나오미와 같은 자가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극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힘을 주시려고 저 룻과 같은 은혜를 안겨주시는데 우리는 이를 깨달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원인이 무엇 때문입니까? 네, 그것은 바로 자신을 계속 마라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라의 상황에서 헤어나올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네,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나오미에게 있어 며느리 룻은 마라의 궁지에서 구출하는 유일한 수단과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방 여인 룻의 절절한 신앙 고백은 흉년이 들어 다 죽게 돼 굶주린 심령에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고 계시다는 놀라운 증거입니다. 룻의 이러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역사하고 계심을 나오미가 조금이라도 알아차렸다라면 그녀는 분명히 다음 단계의 구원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안에 나타난 나오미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 룻을 두시고 직접 말씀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이것을 기대하거나 기다리지 않고 하루 또 하루의 삶을 넘겨버리기 일쑤입니다. 교리적으로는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으면서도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는 룻의 신앙 고백에는 도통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은혜를 놓치지 않으려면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귀를 열어놓고 영적 긴장 가운데 살아가야만 하고 성령 하나님의 두드림이 있는지를 신경 써야 하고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지를 주의하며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늘 그렇게 미세한 세미한 음성으로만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마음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잠자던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잠이 깰 정도였는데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뚜렷한 음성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십니다. 룻의 신앙 고백은 결코 희미하거나 약한 음성이 아니었습니다. 나오미는 룻의 신앙 고백을 자기 목전에서 큰 소리로 분명하게 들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큰 위로의 메시지가 담긴 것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오미의 삶에 동정하지 않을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은 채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 나오미의 서글픈 처지를 이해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아무리 좋은 것이 있다 한들 그 무엇이 자기 마음에 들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밤이 지나면 곧 아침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한날에는 밤이 있듯이 낮도 있습니다. 어둠이 밀려오는 때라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빛의 시간들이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위로의 시간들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만 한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비록 어둠이 덮인 듯해도 빛 가운데 걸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둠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주님의 밝은 빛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빛보다는 어둠에 가슴이 눌리고 어둠에 매여 불안에 사로잡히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그런 어둠 속에서도 주님께서 비춰주시는 햇살을 볼 수 있어야 더 큰 빛으로 인도됩니다. 성도 여러분, 나오미의 삶은 어둠 일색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실상 룻을 통해 나오미에게 빛을 비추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다만 나오미는 아직까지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빛을 깨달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여러 색채로 비치는 분광의 조각들을 살피고 모아보십시오. 빛이 통과한 프리즘이 그렇듯 우리의 인생은 때로는 고통으로 처절한 모습을 띠고 때로는 기쁨으로 감사의 모습을 띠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다듬어져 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아무리 큰 역경 속에서도 주님이 비추시는 작은 불빛 하나를 보고 감사하며 소망을 가지고 사십시오. 지속되는 어둠에만 사로잡혀 주님의 밝은 빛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빛의 자녀는 어둠 속에서 오히려 빛을 믿는 자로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마른 길에서도 샘물처럼 힘을 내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축복들을 많이 쌓아두시고 이를 간절히 구하는 자들에게 이것을 베푸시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것을 알지 못하고 기대하지도 않으면 나의 삶을 견디기 힘든 마라의 인생살이가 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흑암 중에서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면 빛을 체험하리라고 격려하셨던 것입니다.
룻의 신앙 고백을 통해 나타나는 두드러진 특징 두 번째는 시어머니에 대한 룻의 사랑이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승화되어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효성의 차원이 아닙니다. 룻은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한 이방 여인의 고백을 넘어 하나님의 모든 참된 딸의 신앙을 대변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같은 사랑의 고백이 있을 때에 고독한 빈들도 꽃이 피고 가난한 심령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나오미의 창백한 인생에 홍조가 띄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룻의 꺾이지 않는 사랑과 충성이 나오미의 황폐하고 텅 비어버린 인생의 큰 위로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오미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혈혈단신으로 고향 땅에 들어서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그에게는 자기와 함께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죽기를 각오한 동반자가 있습니다. 인생의 비극 속에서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있을 때 불행은 훨씬 더 견디기가 쉽고 우리의 척박한 가슴도 부드러워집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겠다고 손을 맞잡으면 모압 땅에서 겪은 인생의 쓰라린 상처들을 잊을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신 주님을 믿고 그분의 나라에서 우리 모두가 기뻐하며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모습을 소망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내 우리들의 어두운 삶의 공허와 고통을 내일의 소망으로 가득 채우시는 그 주님을 만나 뵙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저 룻처럼 오직 여호와를 위해 살기를 각오하고 투신의 고백을 할 때 우리 삶을 짓눌려왔던 어제의 서름이 비로소 잊히기 시작합니다. 또 우리가 오직 주님의 사랑과 그분의 보호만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베들레헴으로 가까이 나아가면 모압 땅의 고통과 실패가 점점 더 멀어진다는 사실 또한 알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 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불행하면 할수록 더욱더 저와 여러분 모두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위해 살겠다고 고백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런 여러분들의 투신의 고백 위에 자비의 손을 얹으시고 당신의 가슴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나오미와 룻 두 여인의 한과 고통을 모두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고통과 비극 일체도 알고 계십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자기 입술로 룻과 같은 신앙 고백을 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을 따라 하나님의 땅 베들레헴으로 발걸음을 옮겨 놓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땅에서 죽기를 소원하는 룻의 신앙 고백 위에 여러분의 입으로 아멘이라고 화답하십시오. 아멘.